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롯 신동 김다현 양의 비하인드 연습 스토리와 듀엣 미션 무대를 함께 담아보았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마음과 진심을 녹여서 노래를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화이팅!
다현 양입니다. 나와주십시오. 올해 13살이 된 초등학생 참가자인데요. 당당히 겨루고 있는 작은 거인입니다.
리에 살지.
문백면.
면에?
네.
문백면.
논이 다 논 다.
아,
그리고 한옥. 주택이긴 하지만 한옥이잖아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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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클라스 한옥에 산다고? 또 저렇게 좀 이런 한적진 곳에 마당에서 그렇게 살고 그래서 막 노래하고 할 거 아니야.
언니 나도
저희는 여기 딱 집이 있으면 여기서 저 멀리까지 가야 사람이 한 명이 있는 거예요.
아, 클라스 한옥에 산다고?
노래하기 딱 좋겠다. 노래 연습하기.
다현아, 네가 논밭에서 그 목이 튀었구나. 그지? 그지?
산을 그렇게 다닌대 언니.
33개. 이제 100개 중에 33개가 있어요.
산을. 좋은 기운이 이렇게 오는 산. 마니산이 엄청 좋은 기운이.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회룡포 때는 회룡포를 갔었어요. 산 가면은 소리도 되게 좋고 공기도 맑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마니산이 좋은 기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까지 고민하고 그리고 했던 그런 부담감을 다 버리고 13년 동안 살아온 일들과 마음과 진심을 녹여서 노래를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지금부터 준결승 레전드 미션 2라운드 시작합니다.
홀딱 반했어요. 홀딱 반했어요.
과연 누가 최종적으로 top7 결승전에 진출할 것인지.